오늘은 시작된 곳이네요.
건국왕과 별의 마법사가 처음으로 만난 곳이군요.
네, 말 그대로 전설이 시작된 곳이죠.
하지만 그들의 끝은 좋지 않았죠.
네. 건국왕은 마음의 병을 얻어 타계했고 별의 마법사는 행방불명 되었으니까요.
아쉬운 일입니다. 그 둘이 계속 함께 있었더라면 지금쯤 더 좋은 세상이 되었겠죠.
네, 맞는 말씀이에요. 별의 마법사가 왜 건국왕의 곁을 떠났는지 아시나요?
아, 그건 잘...
진리에 닿았기 때문이래요.
모든 마법사의 비원 말씀이군요.
네. 나라와 오랜 친구를 놔두고 떠날 만큼 매력적인 것이었겠죠? 그 진리라는 게.
네, 그랬겠죠. 오늘은 안드레아의 공방이네요. 안드레아는 전설의 대장장이로 수많은 무기를 만들어낸 사람이었죠.
그리고 성 그라덴교의 원수에 가까운 사람이기도 하죠.
어, 어...
안드레이가 만들어낸 드래곤 슬레이어 시리즈는 백룡 그라덴을 쓰러뜨리기 위해 만들어진 무기였죠. 그리고 그건 정확히 그라덴님의 심장을 노렸어요. 그는 대체 왜 그런 무기를 만들었던 걸까요? 그라덴님이 그에게 무슨 짓을 한 것도 아닌데.
아마 별 이유는 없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저 최고의 무기를 만들어 보고 싶었을 뿐이었겠죠.
어...
장인이란 그런 법이니까요.
오늘은 형제의 회랑이군요.
잘 아시는 곳인가요?
유명한 전설이니까요. 단둘이서 수백 명의 병사를 나흘 동안 막아낸 전설이 있는 곳이죠. 좁은 회랑이라 다수를 상대하기에 용이했다고는 하지만 단둘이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었겠죠.
<laughs> 네, 괜히 전설이 아니겠죠.
이곳을 막아낸 형제가 지키려 했던 것이 무엇인지 아시나요?
음, 그곳까진 잘 모르겠네요.
그날은 막내 여동생의 결혼식이 있었던 날이라고 하더군요.
어,
인생에 한 번 있을 여동생의 중요한 날을 지키기 위해 형제는 목숨을 걸었습니다.
그리고 전설을 만들어냈죠.
역시 지켜야 할 것이 있다면 사람은 한계를 넘어서는군요. 오늘은 시간의 보상이네요.
오늘은 전설이라기보단 설화에 가깝네요. 한 여인이 아들의 병을 낫게 하려고 시간의 마도사가 나타난다는 곳으로 와 무려 이 주일 동안 꼼짝도 하지 않고 시간의 마도사를 기다렸다는 얘기였죠?
네, 맞습니다. 굉장히 용기 있는 행동이었죠. 전 이 이야기가 가장 좋더군요.
왜 이 이야기를 가장 좋아하나요? 아, 시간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속담을 만들어내서?
<laughs> 아니요. 시간의 마도사가 그렇게까지 나쁜 사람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이야기니까요.
어? 오늘은 정광석화 플루넨의 아지트네요.
그랑버스 전역에서 활약하던 의적이군요.
네, 슬로건이 아마 어제는 하리포이란, 오늘은 그라인츠, 내일은 어스마니아였죠?
실제로 그러기도 했죠. 그 초월적인 속도는 전설이라 불릴만 했다고 생각합니다.
상식적으로 불가능했을 텐데 어떻게 한 걸까요?
<laughs> 글쎄요. 플루넨에 대해선 여러 가지 설이 오가고 있어요. 수많은 쌍둥이, 시공 마법사 등등. 그도 그럴 게 하루 단위로 나라를 옮겨다니며 도둑질을 했으니까요.
그런데 의적은 진짜 좋은 걸까요? 의도가 어쨌든 도둑질을 한 건 사실이잖아요.
뭐, 그에 대한 결론은 다른 사람들에게 맡기죠.
<laughs> 네.
오늘은 요정왕의 성지로군요.
유일하게 살아있는 전설이라 할 수 있죠. 요정왕의 가호는 아직 유효하니까요.
네, 짧은 삶을 살아가는 자들을 위한 빛은 아직 세계 곳곳에 있으니까요. 그 빛을 받으면 말 그대로 성장한다고 하죠. 검사 같은 경우 검을 수천 번 휘두른 효과를 받는다고.
그런데 요정왕은 왜 그런 가호를 내린 걸까요?
이 세계를 사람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 아닐까요?
<laughs> 그거 좋은 얘기네요. 요정왕은 지금 어디 있을까요?
글쎄요. 나는 너희에게 가호를 남기고 떠난다. 다신 날 찾지 마라가 마지막 말이었죠?
네, 그래서 사람들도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요정왕을 찾지 않았죠.
아마 요정왕이 남겨놓은 빛 자체가 요정왕인 건 아닐까요? 보다 많은 곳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싶어서 말이죠.
<laughs> 그럴지도 모르겠네요. 오늘은 성녀 릴리에타의 성역이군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전설이랍니다.
이곳에서 백룡 그라덴을 치료했다는 성직자 얘기군요.
네, 그분이 백룡을 치료한 그 공로를 인정받아 성 그라덴교가 생겨났으니까요. 그 전까지 성직자의 대우는 매우 안 좋았답니다.
프레이에게는 진짜 전설이겠네요.
<laughs> 그럼요. 릴리에타는 그리 오래 살지 못했다고 해요. 백룡을 치료하는데 생명력까지 짜낸 탓이었죠.
그래도 그녀는 마지막에 아주 편한 얼굴로 떠났다고 합니다. 햇살이 좋은 날 사랑하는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미소 지으며 떠났다고 해요.
<laughs> 네. 그래서 제가 이 전설을 가장 좋아한답니다.